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네요. 오늘은 서울에 어, 사시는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팩인데요. 어, 강북구에 사시는 우리 구독자님이 보내주셨어요. 어, 충전기하고 이렇게 배터리 팩을 보내셨는데, 이 제품은 뭐, 어, 알리에서도 판매를 하지만 어, 인증을 또 받아가지고 국내에서 판매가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시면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한번 뭐 이게 전압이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요. 요거를 수리하는 영상을 한번 음, 올려드릴게요. 일단 배터리 팩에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표기가 돼 있어요. 그래서 한번 찝어보면, 네, 전혀 볼테이지가 나오는 게 아니고 뭐 메가옴 나왔다 킬로옴 나왔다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럼 이 전지가 망가졌을 가능성이 많아요. 음, 뭐 컨디션을 보니까 상당히 신품이에요. 새 제품 같은데 이렇게 상담을 했는데 사고, 사고 나서 사용을 안 하셨는데 갑자기 쓰려고 보니까 안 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냥 가정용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 어, 간단하게 뭐 이렇게 집에서 어, 쓰려고 구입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비교적 뭐 회로는 되게 간단합니다. 자, 보면 또 이놈도 어, 전지 메이커는 적혀 있네요. 근데 이제 전지 쉘이 이렇게 내구성이 없어서 이게 문제죠. 고장나는 이유가 거의 구십팔 퍼센트가 어, 비엠에스 불량보다는 이 전지가 방전이 되거나 아니면은 전지의 역할을 못해서 실사용이 안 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쪽이 마이, 어, 플러스 마이너스 부분을 한번, 어, B 플러스가 이쪽이고 B 마이너스가 이쪽이네요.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전혀 볼트지가 안 나오죠. 어, 십육 점 팔 볼트 나오네요. 팔, 십이, 사 볼트.
음, 이쪽 한 쉘이 죽었어요. 볼트가 나오는 게 아니고 오음수로, 킬로옴수로 표기가 되죠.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이 죽은 겁니다. 네. 네 개, 다섯 개의 그 오에스 구성에서, 오에스 일 피 구성에서 첫 번째 쉘이, 어, 작동을 못하니 이런 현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간단하게 임팩 정도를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전동 드라이버. 근데 얘는 전지가 똑같은 소재가 없기 때문에 어, 뭐 삼성 거나 엘지 거로 갈게 되면 차후 또 얘네가 따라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얘는 어, 리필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 다섯 달이니까 그래도 오래 쓰시라고 어, 이렇게 상성 정품으로다가 리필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됐습니다. 음, 전압이 제대로 나오면 이거는 뭐 그냥 그대로 작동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델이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단밖에 없어서. 지금 이십일 볼트 정확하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런 전지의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잔량 게이지가 없는 거죠. 잔량 게이지가 없으면 상당히 어, 어느까지 쓸 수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다 방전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회로에서 그걸 인식해서 멈춰야 되는데 컷 전압에서 컷 전압에서 컷을 해줘야 되는데 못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때는 이거보다도 스펙 값보다도 더 써버리면 어, 비엠에스에서 이상 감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셀이 죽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충전을 자주 해서 쓰는 방법밖에 없는 거죠. 아니 뭐 이거 뚜껑 달기 전에 어 제가 만들어 놓은 테스터로 테스터를 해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먼저 만든 어, 모터 구동기죠. 웬만한 스펙의 그 모터보다는 상당히 어, 전력을 전류량이 세게 들어가도 되고 어, 고성능 모터입니다. 그래서 어, 십팔 볼트 라인이 없기 때문에 이십사 볼트 라인으로 해서 어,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어, 플러스가 이쪽이고 마이너스가 이쪽이에요. 여기서는 표기가 보이거든요. 네. 어, 얘는 그냥 삼십육 볼트로 가동을 하는 게 맞네요. 이 모타가 연상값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 출력란에서 이렇게 출력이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팩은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삼십육 볼트 라인까지도 얘가 지금 어, 돌려주는 거예요. 이십사 볼트는 인식을 못하는 이유가 이게 이제 알지 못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연산값이 어, 오버가 하면은 얘는 모터가 멈춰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정확한 거는 제가 이 모르겠지만은 하여간 이렇게 해서 모터 구동 쪽에 이상이 없다고 하면 <clears throat> 네, 충전기 한번 물려보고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네, 지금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정상적으로 충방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이거는 리필을 성공한 겁니다. 보시면은 어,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요. 어, 제가 아답터를 빼면 어, 빨간, 음, 녹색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꽂으면은 이렇게 어, 변화가 있으면 충방전이, 충전이 다 되면 제 충전기에서 어, 색상이 또 바뀌겠죠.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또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어, 배터리 팩, 어느 회사 제품인지는 저도 잘 몰라요. 하지만 이렇게 성공적으로 리필이 완료가 됐습니다. 어, 강북구 인수봉로에 사시는 우리 구독자님, 요거 내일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또 영상 제작 안 하다 보니까 말이 좀 어눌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